성삼위 하나님이 함께하사 우리 귀한 후대들에게 다른 것 아닌 오직 복음만 심는 우리 부모님들로 하나님 세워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27장 25절입니다. 27장 25절 제가 읽겠습니다. 백성이 대답하되 다 대답하여 이르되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하거늘. 아멘. 지난 우리 RM을 통해서 우리가 중요한 훈련을 받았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에게 정확한 복음을 심는 부모가 되어야 되겠죠. 진짜 나의 복음으로, 나의 복음의 증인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의 모든 삶 속에 진짜 복음이 내게 먼저 체험되어지고 그 복음이 나의 증거가 되어져서 우리 후대들에게 그야말로 진짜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전달되어질 수 있도록. 그리고 두 번째 우리 강의를 통해서 오직의 부모는 오직의 부모 밑에 오직의 자녀가 나오죠. 우리 그 목사님 마지막 우리 포럼할 때 그 아들이 나와가지고 아들 장로님 나오셔서 포럼할 때에 엄마가 한 번도 나에게 교회를 오라, 뭐 기도해라, 성경을 보라 한 적이 없다고. 근데 그 어머니의 삶의 모습을 보고 그대로 자기도 모르게 눈 떠보니까 엄마와 같은 길을 가고 있는 거죠. 진짜 오직의 부모 밑에 오직의 자녀가 나옵니다. 우리 부모들이 먼저 진짜 나의 복음의 증인, 오직 복음의 증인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기도는 반드시 응답되어진다는 거죠. 그 귀신 들렸던 진짜 머리에 똥이 묻을 정도로 방에 혼자 있으면서 거기서 똥 누고 뭐하고 다 하면서 진짜 끔찍하고 그런 우리 사진이었잖아요. 그런 모습들을 봤는데 진짜 또 그리고 뭐 이렇게 아이의 얼굴에 있는 그런 질병이라든지 또 아토피라든지 이런 모든 것들이 진짜 기도할 때, 그래서 우리 부모가 기도로 모든 문제를 해결한다면은 우리 자녀도 그걸 보게 되어져요.
집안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에 우리는 그렇게 배웠잖아요. 애들은 모르게 하는 게 좋다. 애들은. 저는 반대예요. 진짜 그것을 내어놓고, 왜냐하면은 내가 정말 하나님을 믿는다면, 이번 주 새벽기도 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념비라는 말씀을 할 때에 저는 그래요. 처음엔 저도 이제 애들이 그런 것 때문에 상처 입지 않을까. 근데 하나님이 행하시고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믿으니까, 야, 이 중요한 그 인턴십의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되겠구나. 그래서 아이들에게 집에 이런 일이 있었고, 이런 일이 지금 있고, 이런 일이 터졌다, 이런 일 때문에 세상적으로 이런 결과가 올 수도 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허락하셨고 하나님 분명히 우리 가정을 통해서 하실 일이 있다. 하나님이 이 일을 통해서 어떻게 하실지 분명히 하나님이 일을 하실 텐데 너희가 이때 기도로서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게 어떻겠냐. 그러면서 이제 같이 기도하게 하죠. 끝나고 난다, 그 일이 해결되어 나면 이제 아이들과 같이 또 포럼을 하고, 이번에 일어난 우리 또 이러한 문제들도 아이들과 같이 이야기하고 기도하게 하고. 왜 그러냐니까는 얘들도 내가 겪는 문제들을 나중에 겪게 될 거란 말이에요. 근데 아이를 보호한답시고 그것을 숨기고 간 얘들은 언제 배우냐는 거죠. 그때 그 문제를 가지고 아이들에게 이야기하고, 이건 진짜 기도해야 될 부분이다. 하나님이 일하신다. 하나님의 역사를 보자. 그럼 이게 얼마나 좋은 기회입니까? 얘들은 그 지금 일어나는 일들은 부모가 책임져야 될 일이잖아요. 그 안에서 얘들은 그냥 배우는 거예요. 기도. 만약에 부모가 진짜 모든 것을 기도로 해결할 수 있다면 아이들 또한 그대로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정말 기도, 이번에 원어를 가지고 뭐 기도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해주셨잖아요. 뭐 복잡한 거 알 필요 없고, 기도 뭐든 예수 이름 기도하면 응답된다는 거예요. 예수 이름 기도하면 흑암이 꺾여지는 겁니다. 예수 이름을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실 겁니다. 응답 안 되는 기도도 있고 응답되는 기도도 있는데, 응답된다 안 된다 누구 기준입니까? 하나님 기준입니까? 내 기준입니까? 하나님 기준에서는 다 응답이에요. 내 기준에서 응답이 안 되는 거지. 기도는 반드시 응답되어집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그래서 사도행전 18장의 4절에 회당에 들어가서 바울이 예배를 가르치고 기도를 가르쳐라. 왜 금토일 시대를 엽니까? 우리 아이들 진짜 기도에 집중할 수 있는 이 비밀을 알리기 위해서. 네 번째가 우리 장로님을 통해서 진짜 조용조용하게 차분하게 말씀하시죠. 자칫 잘못하면 집중력이 흐트러질 수 있는. <laughs> 그런데 저는 그걸 들으면서 제가 제 마음에 딱 왔던 게 뭐냐면은 그 노아 이야기를 하시고 아브라함 이야기를 하실 때에 노아가 배를 잘 지어서 하나님이 그 일을 맡기셨냐라는 거죠. 저 여기서 좀 충격이 왔어요. 너무 당연한 이야기인데, 아, 그렇구나. 우리 아이들이 잘하는 것 때문에 하나님 그걸 쓰실까요? 아니라는 거죠. 진짜 부모가 오직의 복음만을 가지고 하나님의 것을 찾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이 아이를 드릴 때에, 하나님이 이 아이를 쓰실 때에, 쓰신다 하실 때에 노아가 그 120년 동안 조롱과 말도 안 되는 그런 놀림을 당하면서도 그것을 끝까지 지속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일을 누군가는 방주를 만들어야 돼요. 장로님이 그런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방주 만드는데 기술이 필요하다면 사람 사서 하면 된다. 뭐냐, 키는 뭐냐, 방주를 만드는 누군가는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 아이들이 실력이 있어서 능력이 있어서 그게 꼭 우리는 달란트 하면은 재능, 잘하는 것, 그것을 자꾸 찾는데 그게 아니라 진짜 달란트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것. 이게 또 우리는 자꾸 뭘로 생각하냐면 잘하는 걸로 생각해요. 그래서 정말 우리 아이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이 아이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찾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것을 찾아야 돼요. 하나님의 것. 그럼 하나님이 <clears throat> 그 아이를 통해서 일하신다라는 거예요. 이번에 참 차분하게 강의 4개가 이렇게 쭉 진행이 되어졌는데, 예, 들을 때는 저도 그냥 뭐 정신없이 지나갔기 때문에. 근데 그 강의들 조용히 그냥 혼자 묵상을 쭉 해보니까요. 하나예요, 하나. 뭡니까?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것을 찾고 하나님의 것인 복음에 오직 할 때에 우리 자녀들은 반드시 그 길을 가는 후대가 되어질 것이고, 다음 시대에 필요한 것은 이 오직의 증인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이 진짜 오직의 증인으로 세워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번 어제 우리 태영아 선교국 주간으로 토요 핵심과 산업선교가 진행되어졌습니다. 핵심의 서론 부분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계복음화의 시작은 태영아로부터 시작되어진다 그랬어요. 제가 뭐 지난 한 주 바쁘게 지나가면서 입술도 쥐 터지고 그러면서 내가 어쩌다 이 자리에, 내가 왜 이걸 들고 이 자리에 <laughs> 나비 넥타이까지 해가지고 이 앞에 서 있나. 그러면서 제가 조용히 기도하며 질문했어요. 아니나 다를까 담임 목사님 뒤에 오시더니만은 막 불러요. 그러니까 그 산업선교 찬양하고 있는데 돌아보니까 이거 왜 하고 있는데? <laughs> 왜 하고 있는데 이러더라고요. 아, 목사님 좀 특송하래요. <laughs> 특송하래. 그 특송한다고. 그래서 아, 그래. <laughs> 그래서 제가 가만히 그러면서 그 옆에 누가 앉아 있으니까 그 청소년 선교국 국장이 황간주 목사님 앉아 계시거든요. 제가 청소년 사역을 20년 넘게 했단 말이에요. 청소년 선교국에 제가 몸담고 있으면서 거기서 이제 집중훈련도 섬기고 신학원 강사도 하고 그렇게 해서 이 목사님과 계속 했었는데 제가 이제 코로나 지나면서 이제 이 교회를 맡고 지교당을 맡고 이러면서 이제 청소년 사역에서 좀 이제 빠졌잖아요. 이 목사님은 이제 어리둥절한 거죠. 청소년 사역에 있던 사람이 갑자기 태영아의 나비 타임에 보니까 목사님 막 이러더라고. 그래서 저도 이제 가만히 생각하면 기도하면서 생각했어요. 하나님, 왜 내가 한 우물을 파야지. 하나님, 내가 이래 이렇게 변절자가 돼서 되겠냐고 <laughs> 혼자 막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무슨 생각이 들냐니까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지금 태영아 부모들이요, 제가 중고등부 때 가르치던 애들이에요. 아, 하나님이 이렇게 또 그 아이들을 청소년 때 내가 제대로 못 키웠으니까 <laughs> 또 이 자리까지 오게 하셔서 얘들을 또 섬기게 하는가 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러면서 쭉 생각하니까요. 야, 진짜 그러고 이제 핵심 첫 말씀 듣는데 목사 핵심 첫 서론에서 딱 던진 이야기 보니까 세계복음화의 시작은 태영아다. 제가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진짜 맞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계복음화의 시작입니다. 부모로부터 이 태영아 사역이 시작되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부모가 먼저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준비해야 될 것이 있다 그랬습니다. <clears throat> 삼집중. 하나님이 주신 것에 삼집중해야 됩니다. 내게 없어야 돼요. 내가 없어야 됩니다. 오늘도 우리 강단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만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시작했는데 그것을 이렇게 삶 속에 실제 하나님의 말씀을 적용하려고 너무 애를 쓰다 보니까는 하나님의 말씀 사라지고 내 전통만 딱 남아버렸어요. 우리가 정말 내가 없어진 삶집중, 아침, 낮, 저녁. 목사님 그렇게 이야기하시죠. 5분만 하면 된다. 근데 가족이 함께 하면 더 좋다 그랬어요. 왜냐하니까 아이가 얼마 안 있으면 떠난다는 거예요. 얼마 안 있으면 이 아이들은 부모를 떠나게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는 초등학교 5학년, 6학년만 돼보세요. 우리 재성이도 그럴 수 있습니다. 문 닫고 들어가가지고 절대 문 못 열게 하고 문 들고 들어가면 막 짜증내고 화낼 수도 있어요. 그런 시간표가 온다는 거죠. 품 안에 있을 때에 삼집중. 진짜 아이들 기도를 가르쳐야 된다 말씀하셨고요. 777 망대와 여정과 이정표를 가지고 삼집중하면서 응답이 올 것이기 때문에 세팅이 되어져야 됩니다. 3세팅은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편집, 설계, 디자인, 그리고 플랫폼, 파수망대, 안테나. 목사님 이 두 가지를 섞어가면서 쓰시는데요. 먼저는 진짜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편집 되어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편집이 되어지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답이 나오면 그거 가지고 기도로 설계해야 돼요. 생각으로 설계하는 게 아니라 기도로 설계하고 그게 현장 살리는, 현장과 이어진 디자인으로 되어져야 돼요. 이렇게 되어지면 오게 되는 게 사람들이 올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나 중심 몰려들 수밖에 없습니다. 왜? 여기서 300%가 나오기 때문에. 그죠? 편집, 설계, 디자인에서 300%의 응답이 나오기 때문에 사람들이 몰려들 수밖에 없고, 그때 이 사람들에게 뭘 주느냐? 빛을 비추고 답을 주고, 그리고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세워서 이 사람들이 뭐가 되냐? 또 다른 망대가 되어줄 수 있도록, 안테나가 되어 소통되어져서 그 사람이 있는 그 현장에서 또 이 응답을 누릴 수 있도록. 그러면 응답이 오게 되죠. 응답이 오는데 이 응답은 뒤에 이야기하시죠. 나의 과거, 현재, 미래와 미래에 영향받지 않는 응답으로 오게 돼요. 제가 저희 아이들을 보면서 처음에는 이제 뭐 애들 좀 모자라고 잘못하고 이런 거 있으면은 많이 혼냈죠. 지금도 물론 혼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조금 좀 양심적이 된 것 같아요. 그렇게 혼내면서 제가 느껴진 게 뭐냐니까는, 이 아이들이 결국 내게서 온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아이들이 엄마한테 좀 혼나고, 그럼 이제 아이들과 같이 어디 갈 데가 있어 차 타고 가면서 제가 애들한테 그랬어요. 미안하다. 아빠로부터 왔다. 아빠로부터 시작되어진 건데 아빠가 이걸 끊지 못했다. 너 끊어라. <laughs> 너가 끊어야 된다. 너 그때 안 끊으면 너희 자녀들 똑같이 온다. 그럼 너희 엄마 아빠처럼 또 뒤집어진다. 끊어라. 진짜 기도로 뚫어내라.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도전해라. 그럼 하나님이 그것을 뛰어넘을 수 있다. 이제 그러면서 제가 이야기를 했었어요. 뭐냐니까 정말 내게 있는 이 과거, 현재, 미래, 이게 내게 영향을 주지 못하게 됩니다. 오직 복음 속에 들어가게 될 때에 끊어내야 돼요. 우리 자녀에게 흘러가는 이 영적인 저주, 재앙, 이것이요, 끊어져야 됩니다. 그래 실컷 이야기하고 나니까 한 놈만 듣고 있고 나머지 귓구녕에 꽂고 있더라고요.
정말 우리의 과거 각인되어진 그게 내게 영향을 주지 못하게 돼요. 뭐 할 때요? 우리 아이들에게 이 과거가 결국 뭡니까? 내 거 아닙니까? 내가 부모의 것이죠. 지금 현재 부모가 각인되어진 그게 지금 내 삶으로 지금 현재 나타나는 게 아이들에게 또 그대로 전달되어져요. 이 아이들의 과거, 나의 과거에 각인된 게 이 아이들에게 전달되어져 있고 오늘 내 삶이 또 아이들에게 그대로 전달되어지죠. 그럼 이게 뭐 아이들의 미래로까지 이어지잖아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 진짜 지금 내만큼만 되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자녀들이. 영향을 뛰어넘어야 되겠죠. 그 이 속에서. 정말 삼집중 속에. 그러면 이 속에서 뭐가 나오겠습니까? 진짜 300%의 제자가 나오게 되어지는 것이죠. 늘 같은 이야기입니다만은 진짜 우리 내 것이 되어져야 돼요. 늘 같은 복음입니다만 나의 복음이 되어져야 돼요. 그의 정이 되어져야 돼요. 그 오직의 부모가 오직의 자녀를 남기게 됩니다. 말하지 않아도 알아. 초코파이 광고처럼. 진짜 우리는 기도 속에서 우리 아이들이 이 삼집중의 기도 속에서 내게 있는 과거, 현재, 미래 이것이 우리 후대에게 영향이 가지 않도록 정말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 후대들이 우리 이 후대를 통해서 세계 복음화가 시작되어지는 정말 이 세 가지 뜰과 또 금토일 시대와 묵상 시대의 주역을 세우는 귀한 우리 부모님들 되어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 부모들이 <clears throat> 먼저 오직 복음의 증인 되어지게 하여 주옵시고 오직 기도의 증인 되어지게 하여 주옵시며 오직 전도의 증인이 되게 하사 우리 후대들이 정말 내가 가지고 있는 우리 부모들이 누리는 그 복음, 말씀과 기도와 전도의 흐름 속에 우리 후대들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나의 과거, 현재, 미래 그게 영향받지 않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하나님의 것으로 세계복음화는 증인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정말 우리 부모들이 삼집중의 기도 속에서 삼세팅의 그릇을 갖추어 정말 삼응답의 증거를 가지고 세계복음화를 시작하는 태영아 우리 후대들도 세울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